야, 간지났다. 잠깐만. 오, 얘는 주는 거 많은데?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팬티만 입고 히녹스 잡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레인저의 따끔한 맛을 다시 한번 보여주도록 하지. 자, 조금은 따끔할 거다. 히히히히히. 블랙 히녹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야야야, 일로 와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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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시간아 멈춰라. 빵. 어이, 잠깐만. 아주 친절하게 누나를 그렇게 어 나한테 그렇게 보여주시면은 제가 아주 그냥 어 몸둘 바를 모르겠잖아. 아, 아이고, 아이고 손님. 아, 부메랑이 부러져 버렸잖아. 아이고, 저 곤란합니다. 자꾸 이러시면은. 잉. 한 대 때리고 두 튀어. 잠깐, 활을 써야 되는데 활이 안 꺼내져. 아, 아파. 그렇지. 부러지려는 무기는 아주 재밌게 이용해 먹어야죠. 빰빰빰 바바바라바라밤 빠바라바라바라밤 짜라짜짜짜짜. 오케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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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 녀석 나를 노리고 있군. 넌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도 인지하지 못한 채 쓰러지게 될 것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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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X, 뿅! 블랙 히녹스? 야, 간지났다. 잠깐만. 오, 얘는 주는 거 많은데? <laughs> 손해봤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 음, 좋아. 근데 얘도 손해인 것 같아.
여행자의 칼을 얻었네요. 여행자의 활? 여행자의 활 쓰레기잖아. 보세요. 내구도 업이 붙어있는데 쓰레기입니다. 이거는 쓸모가 없어요. 네, 팬티만 입고 블랙 히녹스 잡기 성공! 예이! <laughs> 즐겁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알람설정 버튼도 꼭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봐요. 바이!